네, 역시나 덮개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침수 흔적이 바로 보이시죠? 안녕하십니까 수린이 여러분, 수리마법사가 다시 또 나왔습니다. 요즘에 다시 또 코로나가 유행하고 있어서 여러분들 건강이 많이 걱정스러운데요. 다들 각자 알아서 과학적으로 대비를 잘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요즘에 BMW 디스플레이 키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계속 디스플레이 키를 수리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도 일단은 이게 이제 수리건이 많으니까 요런 영상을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또 입고가 됐는데 이거는 지금 전원이 전혀 들어오질 않고 있네요. 전원을 길게 눌러도 반응이 없고요. 네, 전원 연결을 해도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원래는 전원 연결하게 되면 배터리 충전된다는 그런 표시등이 나와야 되는데, 네, 그것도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분해를 한번 해보죠. 그러면 빨간색으로 침수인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이 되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침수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침수 같은 경우는 최대한 빨리 보내주시는 게 어떻게든 수리비를 줄이는 그런 방법입니다. 여기저기 뭐 알아보시고 그러는 것도 중요하지만 빨리 결정하셔서 빨리 보내주시는 게 그래도 제일 수리 확률도 높고 여러 가지 면에서 더 유리하게 되니까요. 저희가 침수 수리는 아무래도 경험이 많으니까 다른 데보다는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빨리 입고를 해주셔야 저희가 조금이라도 더 깨끗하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침수가 아주 심하게 막 그렇게 되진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도 침수 때문에 생기는 그런 것들은 다 보이고 있어요. 부식도 진행되셨고, 또 특이하게 뒷면은 침수 스티커에 빨간색 그게 표시가 됐는데 또 앞면에는 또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이 침수 스티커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여러 차례 경험을 해봤는데 세탁기에 2시간을 돌려도 침수 스티커가 하얗게 돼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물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빨갛게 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100% 신뢰하지는 못합니다. 상태를 보면 이쪽으로는 물이 거의 들어오지 않는 거는 사실이네요. 그래도 들어오긴 했는데 이쪽 부분에 약간의 침수 흔적이 보이고요. 구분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주 약간씩의 침수 흔적들은 있습니다. 좀 단자 쪽도 그렇고.
이렇게 깨끗해도 안 들어오네요, 화면이.
네, 이렇게 상태가 깨끗해도 어쨌든 침수가 되게 되면 일단 거의 화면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침수라는 게 운이 없게 이렇게 조금만 그냥 물방울 하나만 떨어져도 중요 부위에 딱 떨어지게 되면 바로 그냥 나가버리게 되는 거니까 그거는 운이라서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뒷면에는 침수가 이렇게 진행이 된 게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데, 앞면 쪽에는 지금 스티커가 안 변할 정도로, 그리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할 정도로 아주 미량 침수가 되셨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뭐 배터리부터 시작해서 의심을 해보고, 배터리도 침수가 잘 되기 때문에 배터리도 의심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뭐 배터리 교체하고 나중에 이제 침수가 조금이라도 된 경우에는 어쨌든 전체 수리를 하셔야 돼요. 저희도 경험상 굉장히 깨끗해서 다른 수리를 안 하고 이렇게 침수가 된 부분만 수리를 해서 출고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100% 다시 다 재입고가 됩니다. 버튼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작동상의 문제가 계속 생겨요. 저희도 침수 수리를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다 하자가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경험해 본 바로는 일단 침수가 되시면 거의 100% 보드 수리를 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액정 깨지시는 경우는 액정만 교체하면 되지만, 요렇게 이제 침수가 되신 경우에는 100% 보드 수리는 하지 않으면 오래 사용할 수가 없다, 꼭 문제가 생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보이는 거는 굉장히 깨끗하지만 전체적으로 침수 저희가 세척하고 수리하는 방식으로 수리를 해서 그 다음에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죠. 보드 쪽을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역시나 덮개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침수 흔적이 바로 보이시죠? 보면 이렇게 전원에 관련된 부품들이 아주 작은 부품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요것들이 전부 다 이제 침수가 돼 가지고 부식이 된 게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녹색으로 보이고, 이쪽에 있는 IC들도 다 부식이 돼 가지고,
그래서 전원이 안 켜지는 거예요?
네, 이게 침수가 아주 소량이 되더라도 이렇게 보이는 부분은 말릴 수도 있고 어떻게든지 제거가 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부분들의 침수가 그대로 이제 고여 있게 되면 이제 부식이 진행돼 버리니까, 특히나 이 부분은 또 중요 부분이라고 이렇게 덮어놨는데 덮개 때문에 오히려 더 덮개 제거가 안 돼서 여기서 이제 부식이 돼 버립니다. 그래서 전원 자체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요건 확실하게 메인보드 이상입니다. 요거는 보드 쪽 수리를 꼭 진행을 해야 되고요. 수리 진행을 하지 않으면 이 보드는 아예 사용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죠. 전원 자체가 안 들어가 버리니까. 메인보드 수리 진행하고, 그 다음에 배터리도 일단 뒷면 쪽에는 확실하게 침수가 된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배터리도 교체를 하든지 아니면 수리를 해서 살릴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렇게 해서 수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이제 수리를 마쳤고요. 세척을 다 완료했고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할 때는 이제 완전 조립은 하지 않고요. 제가 가조립을 해서 테스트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아까는 전원을 연결해도 전혀 반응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반응이 제대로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원 버튼 반응도 좋고요. 이제 나머지 버튼만 정상적으로 동작한다 그러면 뭐 거의 정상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이렇게 침수가 완전 심한 상태는 아니셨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수월하게 수리가 됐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앞으로 예후도 좋을 것 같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침수가 그렇게 심하게 진행된 것이 아니라서 그래도 좀 다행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